우리가 그렇게 근거하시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사차원 세계 파괴를 막기 위해
사차원 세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웃음과 재미, 감동을 뿌리고 다니는
유튜브의 감초 귀염둥이 악당
로즈, 우주를 누비는 우리 로켓단들에겐
로키, 아름다운 미래, 밝은 내일이 기다리고 있다. 우!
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사차원 로켓단입니다.
사차원 로켓단.
예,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로켓단은 이 차원 세계의 로켓단. 근데 우리는 사, 우리는 사 차원, 사 차원 로켓단입니다.
우리는 사차원.
앞으로 브이알 세계에서 어떻게 노는지, 아니면 뭐 각종 뭐 이제 생활하면서 좀 재밌는 점, 아니면은 문제 맞추기, 게임 이런 것들을 하면서 방송을 찍으려고 해요.
네. 네.
그 여기는 사 차원이라서 이 차원 애들이랑 이름도 살짝 다르긴 해요. 다시 한번 소개할게요. 저는 로키.
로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